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우리 텍스트를 화면에 넣어서 제 몰골이 좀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 귀여운 여인, 네, 두 번째 시간 우리 갖도록 하겠습니다. 해원 출판사에서 나온 것이고요. 뭐 저작권 얘기하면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자, 귀여운 여인, 예, 우리가 읽었고 이제 두 번째 시간이죠. 그 귀여운 여인 우리 앞에 있듯이 이제 벌써 세 번째 남자를 만나는 거네요. 그죠? 여기 수의사인 브로지치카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우리가 이제 98페이지에서 보면 이제 자기가 알지 못하는 얘기를 해서는 안 된다고 그렇게 부탁하지 않았소. 우리 수의사들끼리 말할 때는 제발 좀 참견하지 말아요. 쓸데없는 얘기니까 말이요. 그러면 그녀는 소스라치게 놀란 눈으로 두려운 듯 그를 쳐다보며 이렇게 되물었다. 브로지치카, 여기서 이제 블라드미르의 애칭이라 했죠. 블라드미르에 대한 얘기를 좀 제가 했죠. 그럼 나는 어떻게 얘기를 하면 되나요? 그리고 그녀는 눈물을 글썽거리며 그를 껴안고는 제발 화내지 말라고 부탁했다. 이렇게 하여 두 사람은 행복했다. 그러나 이 행복도 잠깐이었다. 수의사가 연대를 따라 가버렸던 것이다. 그것도 영원히 가버렸던 것이다. 왜냐하면 그 연대가 어딘가 아주 먼 곳으로, 거의 시베리아 가까운 곳으로 이동했기 때문이었다. 이 때문에 올렌카는 또 홀로 남게 되었다. 이번에야말로 그녀는 정말 혼자가 되었다. 아버지는 벌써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으며 생전에 그가 애용하던 팔걸이 의자만이 먼지 투성이가 되어 다리 하나가 떨어져 나간 채 다락에 뒹굴고 있었다. 그녀는 살이 빠지고 초췌한 모습으로 변했다. 거리에서 만나는 사람들도 이젠 예전처럼 그녀를 유심히 보거나 미소를 보내주지 않았다. 분명히 꽃 피는 시절이 지나가서 옛날 이야기거리가 되어버렸고 이제 뭐가 뭔지 모를 일종의 별다른 생활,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는 것이 나을 성 싶은 생활이 시작되려는 것이었다. 예, 귀여운 여인이 이제 한 무리 가버렸네요. 그죠? 저녁마다 올렌카는 정원으로 내려가 계단에 앉아 티보리에서 연주하는 음악과 불꽃 터지는 소리를 들었다. 그러나 그것은 이제 아무런 감상을 불러일으키지 못했다. 그녀는 흥미 없는 눈초리로 텅 비어있는 정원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무엇을 원하는 것도 아닌 그저 멍청한 상태로 있다가 이윽고 밤이 깊어지면 침실로 들어가 텅 빈 정원을 꿈에서 만나곤 했다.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그녀는 마지못해 하는 듯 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좋지 못한 것은 그녀에게는 이제 주견이라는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주체적인 생각이겠죠. 그녀의 눈은 주위에 있는 사물들이 보이기도 하고 주위에 일어나는 것의 하나하나를 이해할 수도 있었지만 어떤 일에 대해서도 자기의 주장을 세울 수가 없고 무슨 이야기를 해야 좋을지 도무지 분간할 수가 없었다. 아무런 주견이 없다는 것은 얼마나 무서운 일일까. 이를테면 병이 하나 서 있거나 비가 오거나 또는 농민이 짐마차를 타고 가는 것을 보아도 그 병이라든가 비라든가 농민이 무엇 때문에 있는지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것을 말하지 못했다. 아마 1000 루블리를 주겠다고 말을 들어도 아무 대답을 할 수 없었을 것이다. 쿠킨이나 첫 번째 남편이죠. 두 번째 그 이제 연극, 첫 번째 남편 이제 연극, 아마 연극을 사업했던 사람이고, 두 번째 이제 목재 사장 푸스토바로프와 함께 살았을 무렵이나 그 뒤 수의사와 함께 있었을 때는 올렌카가 설명할 수 없는 것이는 하나도 없었고 어떤 문제가 나와도 자기 의견을 말하는데 부자유를 느낀 일이 없었다. 그런데 이제는 온갖 상념 가운데도 마음속에도 흡사 자기 집의 정원과 마찬 해원 출판사에서 제공하는 그림이네. 아유, 많이 늙었네 올렌카. 귀여운 여인이 귀여운 할머니가 되셨네요. 자, 예, 그렇죠. 정원과 마찬 가지로 공간이 생겨버렸다. 이로 말할 수 없는 기분 나쁜 입맛이 쓴 느낌은 마치 쑥을 잔뜩 먹고 난 뒤와 같았다. 거리에는 차츰 사방으로 뻗어갔다. 집시 마을에도 이제는 거리에 이름이 주어졌고 티버리 유원지와 목재 하차장이 있었던 부근에도 주택이 늘어서서 골목이 가지런히 줄을 이었다. 세월은 빨리도 흘렀고 올렌카의 집은 그름에 찌들어 지붕이 녹슬고 헛간은 기울어지고 정원에는 키 큰 잡초와 가시돋친 쐐기풀이 무성했다.
올렌카 자신도 늙어서 볼품이 없어졌다. 여름철이 되면 그녀는 변함없이 그 계단에 앉았으나 그녀의 가슴속은 여전히 텅 비어 있었고 따분하여 쓴 쑥의 뒷맛이나 다름없었다. 겨울에는 겨울대로 그녀는 창가에 앉아 멍청하게 눈을 바라보았다. 봄의 숨소리가 살짝 스치거나 불어오는 바람결에 교회의 종소리가 전해오거나 하면 갑자기 과거의 추억이 한꺼번에 밀어닥쳐 감미롭게 가슴이 저려오며 두 눈에선 하염없이 눈물이 흐르지만 그것도 순간적인 일로 가슴속은 텅 비게 되고 무엇을 보람으로 살고 있는지 정말 알 수가 없게 되었다. 검은 고양이 브리스카가 재롱을 부리며 가르릉 하고 부드럽게 목구멍 소리를 내기도 했지만 이런 고양이 따위의 아양을 받아 보았댔자 올렌카는 조금도 달갑지가 않았다. 애완묘를 싫어하는군요. 저희 애완견 기르는데 너무 좋던데 우리 올렌카가 고양이에게도 이렇게 정이 떨어진 걸 보면 마음이 너무 아주 강팍한 것 같아요. 그죠? 그녀가 원하는 것은 그런 것이었을까? 아니다. 그녀가 바라는 것은 같은 사랑이라도 자기 온몸을 뭔가 온 넋을 있는 그대로 넋과 이성을 송두리째 꽉 조여주는 사랑. 자기에게 사상과 생활과 방향을 가르쳐주는 그런 사랑. 노쇠해가는 자신의 피를 따스하게 해주는 그런 사랑이었다. 그래서 그녀는 옷자락에 매달린 브루이스카를 뿌리치고 화난 듯 이렇게 꾸짖었다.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아, 고양이군요, 고양이. <laughs> 고양이 브루이스카라 그래서 예, 고양이도 사랑을 주죠. 이래야 날이 가고 해가 거듭되었다. 아무런 기쁨도 아무런 주견도 없이 그녀는 하녀 마브라가 말하는 것이라면 그저 무엇이든 좋다는 식이었다. 7월 어느 더운 날 해질 무렵이었다. 마을의 가축대가 거리로 몰려 정원 가득히 먼지가 들이칠 때였다. 누군가가 대문을 두드렸다. 문을 열러 나간 올렌카는 힐끗 밖을 내다보고는 소스라치게 놀라 멈춰 서버렸다. 문 밖에 서 있는 사람은 수의사 스미르닌이었다. 이미 머리칼이 희끗희끗했고 옷차림도 평복이었다. 그녀는 금방 모든 추억이 되살아난 그만 참을 수 없어서 울음을 터뜨리며 사나이의 가슴에 얼굴을 파묻었다. 너무 흥분한 나머지 그 뒤 둘은 어떻게 해서 집 안으로 들어와 테이블에 마주 앉게 되었는지도 모를 지경이었다. 어휴, 수의사가 왔네요.
정말 반가워요. 그녀는 기쁨으로 부들부들 떨면서 중얼거렸다. 블라디미르 푸스토느이치, 도대체 어디서 무슨 바람이 불어서 오셨어요? 이곳에 와서 정착하려고 생각했기 때문이지요. 그가 말했다. 군대를 그만두고 이렇게 이 동네로 온 것은 자유의 몸이 되어 운을 시험해 보고도 싶고 또 한 곳에 뿌리 박은 생활도 생활해 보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이요. 게다가 아들도 중학교에 보낼 나이고요. 많이 컸지요. 실은 아내와 화해했습니다. 네, 화해를 했네. 이 원래 그 남편과 얘기했던 거 이루어졌어요. 그죠? 근데 남편이 죽고 나서 이 귀여운 여인이 딴 마음을 먹었는데 그대로 또 이루어졌네요. 그럼 부인은 지금 어디 계세요? 올렌카가 물었다. 아들과 함께 여관에 있어. 그래서 난 새 집을 구하러 다니는 중입니다. 어머, 그러시다면 차라리 우리 집으로 오세요. 이 정도면 얼마든지 살 수 있지 않겠어요? 정말 그게 좋겠군요. 그러시다면 난 집세 같은 건 한 푼도 안 받을 거예요. 너무 외로웠나 봐요. 그죠? 흥분하기 시작한 올렌카가 또다시 눈물을 흘렸다. 가족과 함께 여기서 살아주세요. 나는 저쪽 별채에 살아도 좋아요. 아, 난 정말 기뻐요. 이튿날 안채 지붕에 페인트 칠을 하고 벽칠도 새로 했다. 그만큼 이 외로움이라고 하는 병이 그죠? 자기 모든 것을 내어줄 정도로 외로움이라는 게 특히 귀여운 여인에게서는, 한 번도 사랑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이 여인에게서는 대단히 중요했던 것 같아요. 올렌카는 두 손으로 허리를 짚고 정원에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지휘를 했다. 그녀의 얼굴에는 다시 옛날의 미소가 빛나기 시작했고 생생하게 활기를 띈 모습은 마치 기나긴 잠에서 깬 사람 같았다. 수의사의 아내가 왔다. 그녀는 바싹 마르고 못생긴 데다가 짧은 머리에 고집이 있어 보이는 여자였다. 함께 따라온 샤샤라는 소년은 나이에 비해 몸집이 작았으나 토실토실하고 아름다운 파란 눈동자를 가지고 있었으며 양쪽 볼에 보조개가 있었다. 소년은 정원으로 들어가자마자 곧 고양이를 뒤쫓았다. 그러자 집안에서 금방 소년의 쾌활하고 즐거운 소리가 들렸다. 아줌마, 이거 아줌마네 고양이에요? 소년이 올렌카에게 물었다. 이 고양이가 새끼를 낳으면 우리 집에도 한 마리 주세요. 네? 엄마는 쥐를 몹시 싫어하거든요. 올렌카는 소년을 상대로 잠시 이야기하며 하면 금방 가슴이 따뜻해지고 달콤하게 저려오는 것이 마치 이 소년이 자기가 낳은 아들인 듯 여겨졌다. 그리고 밤이 되어 그가 식당에 앉아서 공부하고 있으면 그녀는 감동과 동정이 가득 찬 눈길로 소년을 뚫어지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속삭였다. 정말로 귀엽고 잘생긴 아이로군. 귀여운 아가, 넌 정말.
똑똑하고 흰 피부를 가지고 있거나 섬이란 하고 소년은 커다란 소리로 읽었다. 무추의 일부로서 사면이 바다로 이루어 둘러싸여 있는 것을 말한다. 섬이란 것은 무추의 일부로서 하고 그녀도 뒤따라 말했는데 이 말이야말로 그녀가 오랜 세월을 걸쳐 잠겨있던 침묵과 생각의 공허를 깨고서 확신을 가지고 말한 최초의 주견이었다. 섬이란 주견. 예, 자기 생각이었대요. 이라여 그녀는 자기의 주견이라는 것이 생겼으므로 저녁 식사와 같은 때에 사샤의 부모를 상대로 요즘 중학 공부가 상당히 어려졌지만 그러나 역시 고전 교육이 실과 교육보다 훌륭하다. 왜냐하면 중학을 나오면 어느 방면도 깊이 트여 있어 자기 지망에 따라 의사도 될 수 있고 기사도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하는 이야기를 늘어놓게 되었다. 지금 중학생은 아주 애들인데, 그죠? 예, 옛날에는 중학이 거의 고등교육이었나 봐요. 사샤는 중학교에 다니게 되었다. 아닌 것 같네. 그의 어머니 하르코프에 있는 언니에게로 간 뒤 돌아오지 않았다. 아버지는 매일같이 어딘가 가축 검역을 하러 떠나 때로 사흘 동안이나 집을 비우는 일도 있었다. 올렌카는 샤샤가 부모로부터 버림을 받아 집안에 쓸모없는 인간으로 취급받고 굶주려 죽어가고 있는 것만을 같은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그녀는 소년을 자기가 사는 별채로 데리고 와서 작은 방 하나를 마련해 주었다. 사샤가 그녀의 별채에 살게 된 지도 어느덧 반년이 되었다. 매일 아침 올렌카가 소년의 방에 들어서면 그는 으레 한쪽 팔을 볼에 얹은 채 숨소리 하나 내지 않고 깊이 잠들어 있었다. 그러면 그녀는 깨우는 것이 가볍게 여겨졌다. 사센카? 그녀는 슬픈 듯이 말했다. 일어나거라. 얘야, 학교 갈 시간이야. 소년이 일어나서 옷을 입고 하나님께 기도한 뒤 차를 마시려고 앉았다. 차를 석 잔 정도 마시고 둥근 비스켓 2개와 버터 바른 프랑스 빵 반 조각을 먹었다. 그는 아직도 잠이 덜 깨어 기분이 나쁜 듯한 표정이었다. 사센카, 넌 아직도 동시를 완전히 외지 못했지. 올렌카는 그렇게 말하며 먼 여행에 보내기라도 하는 듯한 눈길로 소년을 가만히 지켜보았다. 말썽꾸러기로구나. 정말 잘해야 돼. 공부도 잘하고 말이야. 선생님 말씀도 잘 들어야 한다. 괜찮아요. 좀 내버려 두세요. 제발. 사춘기네, 중학생.
그리고 그는 학교를 향해 집을 나섰다. 키가 작은데도 커다란 제모를 쓰고 제법 묵직해 보이는 책가방을 둘러매고 있었다. 올렌카는 그 뒤를 소리 없이 따라갔다. 잠깐 기다려 사센카. 그녀가 소년을 불러 세웠다. 소년이 뒤를 돌아보면 그녀는 그의 손에 대추나 카라멜 등을 쥐어주었다. 학교가 있는 골목길로 접어들면 소년은 자기 뒤에 있는 큰 뚱뚱보 아줌마가 따라오는 것이 부끄러워 뒤돌아서서 이렇게 말했다. 아줌마 집으로 돌아가요. 난 이제 혼자 갈 수 있으니까요. 나이 들어 귀여운 여인이 뚱뚱보 아줌마가 되었네요. 아, 젊은 때도 조금 예, 살이 있었죠. 예. 그 러시아 사람들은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러시아 사람들은, 제가 러시아를 두 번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러시아 사람들은 <clears throat> 네, 목이 말라 커피 한 잔 마셨습니다. 그 젊었을 땐 굉장히 이제 날씬하고 정말 아리따웠고 한데 이 추운 추운 나라잖아요. 추운 나라다 보니까 보드카나 이 고기를 주로 해요. 이 추위를 이겨내려고 뭐 남녀 불문하고 이제 그게 식생활이 되다 보니까 이 육식이 주로 육식 그렇게 빨리 노화를 한대요. 뚱뚱해지고 그런 얘기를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림에도 예, 올렌카의 모습이네요. 네, 아이는 아주 기겁을 하고 도망가고 있습니다. 자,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죠? 그녀는 걸음을 멈추고 눈도 깜빡거리지 않은 채 소년의 뒷모습이 교만 안으로 사라질 때까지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가 지금까지 기억하고 있는 애착 가운데 이보다 깊은 것은 없었다. 날이 갈수록 가슴 속에 모성의 애정이 세차게 불타올랐다. 지금처럼 아무 분별도 없이 욕심도 이해도 떠나서 마음속으로부터 자기의 넋을 바칠 생각이 든 적은 이제껏 단 한 번도 없었다. 그녀에게는 전혀 남인 이 소년 양쪽 볼의 보조개 커다란 제모 이런 것을 위해서라면 자기의 목숨을 내동댕이 쳐도 아깝지 않았을 것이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기쁨이 넘쳐 감동의 눈물을 흘리면서 목숨을 바쳤을 것이다. 무슨 이유로 그럴 수 있는지 그것을 누가 알겠는가. 사샤를 학교까지 바래다준 그녀는 참으로 만족스럽고 여유 있고 흐뭇한 애정이 넘쳐 흐르는 듯한 기분에 젖어 천천히 집으로 돌아간다.
그녀의 얼굴 또한 요 반년 동안 다시 환해져서 줄곧 미소를 띠고 있었으며 그녀의 눈동자 또한 밝게 빛나고 있었다. 거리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그녀의 얼굴을 유심히 쳐다보고 저도 모르게 흐뭇해져서 이런 말을 건넸다. 안녕하세요, 귀여운 올리가 셰묘노브나 아주머니. 기분이 어떠세요? 요즘엔 중학 공부도 상당히 어려워졌어요. 그녀는 장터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했다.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에요. 어제만 해도 1학년 학생에게 동화시를 암기하고 라틴어를 번역하는 일, 그리고 또 한 가지 숙제가 더 나왔어요. 정말 꼬마들한테 그래도 괜찮을까요? 일상 엄마처럼 얘기하네요. 그리고 그녀는 선생님들에 대한 소문, 수업 이야기, 교과서 이야기와 전부터 사샤로부터 들은 이야기를 늘어놓았다. 2시쯤부터 그들은 함께 점심 식사를 하고 밤에는 함께 연습을 하거나 이야기를 나누며 웃었다. 스터디가 됐네, 그죠? 이윽고 샤샤는 침대에 눕혀주면서 그녀는 오랫동안 그를 위해 성호를 긋거나 나지막한 소리로 기도문을 외우거나 했다. 그것을 마치면 자기도 침대에 들어가 꿈도 아니고 생시도 아닌 희미한 먼 장래일, 즉 샤샤가 대학을 나와 의사나 기사가 되어 셋집 아닌 자기의 커다란 저택을 가지고 말과 멋진 마차를 갖추어 신부를 맞이하여 아기를 낳고 사는 공상을 즐겼다. 아들처럼 생각하네요. 자면서도 역시 같은 것만 생각했다. 감은 눈에 눈물이 흘러나와 양쪽 뺨을 적시고 떨어졌다. 그리고 검은 고양이가 그녀의 겨드랑이에 안겨 자면서 자꾸 목구멍 소리를 내고 있다. 골, 골, 골. 아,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는 고양이를 물리쳤잖아요. 마음이 아주 강팍했을 때. 그러니까 마음이 따뜻해지니까 고양이도 허용하고 고양이가 함께 자고 있네. 그죠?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짐승도 자연도 다 다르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다급하게 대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올렌카는 소스라쳐 잠이 깨어 두려움에 숨을 쉬지 못할 지경이었다. 심장이 터질 듯했다. 30초쯤 뒤 또다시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하르코프에선 전보가 온 모양이군. 그녀는 온몸이 떨면서 생각했다. 저 아이 어머니가 사샤 하르코프를 불러들이려 하는 거야. 아, 어쩌면 좋지? 그녀는 정신이 나간 듯한 기분이었다. 머리도 발도 손도 싸늘해지고 자기만큼 불행한 사람은 세상에 없을 것 같았다. 그 뒤 1분이 지나자 말소리가 들려왔다. 수의사가 클럽에서 돌아온 것이다. 아, 다행이다. 그녀는 생각했다.
심장의 고동이 차츰 가라앉으며 다시 안도의 편안한 기분이 되었다. 그녀는 또 누워서 사샤에 대한 생각을 계속했다. 사샤는 옆방에서 쿨쿨 잠들어 있다금 이런 잠꼬대를 하였다. 어디 두고 보자. 저리 안 갈 테야. 그만두지 못하겠어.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에 걸쳐서 귀여운 여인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안톤 체홉의 귀여운 여인. 네, 어떤 뭐 다른 느낌은 없고 제가 읽은 느낌은 그겁니다. 결국 귀여운 여인으로 끝났구나. 그러니까 귀여운 여인이라고 하는 게 뭐 외모상으로 귀엽다라기보다는 처음에는 외모상으로 귀엽겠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가지 두 명의 남편을 잃고 또 시련 아닌 시련도 당해보고 아이도 기르면서, 그러니까 아이를 낳지는 않았잖아요. 근데 아이를 기르면서 뭐랄까요, 모파상인가요? 여자의 일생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세월이 지나가면서. 그러면서 결국은 사람이 그 귀엽다라고 하는 것은 내면적으로 사랑받을 만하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네, 사랑을 테마로 한 세계 면당편인데 우리 아이들과 또 이걸로 독서 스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제 주일날은 제가 못하고 월요일날 또 시간이 <laughs> 하여튼 저도 매일매일 독서를 좀 해야 되니까 여러분과 함께 독서하는 것이 즐겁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월요일 날에는 자, 우리 다시 시작해 볼게요. 월요일 날에는 개를 데리고 다닌 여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고맙습니다.